네, 시작.
설운도로 삼행시 해볼게요.
설, 설분도로요?
설운도.
네, 설.
설운도로 삼행시 해볼게요.
자, 시작. 설.
설운도로 삼행시 해볼게요.
설, 설, 설!
설운도로 삼행시 해볼게요.
아이, 씨발!
다음, 다음, 다음. 설. 다음 뭐야?
설, 설,
설운도로 삼행시 해볼게요.
운,
운 좀 띄워주세요.
설!
설운도로 삼행시 해볼게요.
아, 씨발, 진짜.
네.
설운도로 삼행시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설운도로 삼행시 해볼게요.
제대로 하시는 건가요?
네, 제대로.
설,
설. 설운도로 삼행시 해볼게요.
운,
운 좀 띄워주세요.
도,
설부터 하셔야죠.
설.